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어, 여기는 그 기흥 용인, 예, 그 보정 에비뉴 아파트 현장이고요. 여기가 어, 사십 평 후반대, 예, 오십 평에서 조금 빠지는 평수고, 어, 확장 하나 들어가고 이제 화단 철거하고, 그리고 오늘은 철거 본격적으로 이제 스타트한 날이에요. 그래서 현장이 어떤 분위기인지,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인테리어 준비하시고 턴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셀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전체 공사, 부분 공사 이제 다 하실 텐데, 예, 좀 현장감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한번 이런저런 이야기, 현장이 이제 어떤 것을 죽이고 어떤 것을 살렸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거실, 예, 베란다인데 굉장히 넓죠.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넓습니다. 예, 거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확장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네, 고민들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음, 기본적으로 이제 확장을 할 때는 가구, 전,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네. 가구가 특히 소파 그리고 티비 요걸 보시는 분이라면은, 그리고 아, 우리는 티비 없는 집입니다 하셨을 경우에는 테이블 놓거나 이제 세팅을 하잖아요. 그 위치를 해 놓고 내가 원하는 걸, 그리고 이제 동선이 나오느냐, 예, 너무 이렇게 막, 예, 피해 다녀야 된다라거나 그렇게 걸리지 않는 이상은 저는 확장 굳이 안 하셔도 된다는 생각이고요. 예. 어, 그게 아니라면 해야죠. 근데 보통 사십 평 넘어가면은 음, 거의 자유예요. 예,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그래서 여기 복도를, 아니 복도 아니고 베란다를 내가 어떻게 좀 활용하고 싶다, 그럼 활용하셔도 좋고, 우리 고객님께서는 요거를 폴딩 도어로 하신다고 했습니다. 아, 폴딩 도어 저 개인적으로 오랜만이네요. 예. 그래서 폴딩 도어가 들어오는데, 뭐 굳이 디테일이라면은 폴딩 도어가 접히면 여기에 이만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게 싫다 하셔가지고 여기 빼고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 예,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들어가는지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좀 독특한 게 샤시가 이렇게 꺾였어요. 화면에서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 여기 타일 라인이랑 봤을 때 이렇게 꺾였죠. 그래서 요거는 누가 어떻게 하나요? 뭐 철거해서 하나요? 아니요, 철거해서 하지 않고 요건 샤시에서 오셔가지고 뜯어낸 다음에 샤시를 달아 놓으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쫙 맞춰가지고 미장이라든지 요건 잘 해놓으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굳이 단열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베란다니까. 예. 만약에 확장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단열 좀 확실하게 하면 좋은데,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사춤, 그러니까는 비어있는 공간만 이렇게 막고 이제 끝낼 텐데, 그래도 요즘에는 뒤에다가 아이소핑크 하나 정도는 되니까요. 예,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단 철거 좀.
그러니까 지금은 어 뭔가 아우 저거 힘들어 어려워 이거는 지금 없어졌어요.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신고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신고를 하시고 흙 같은 경우도 이제 철거팀에서 다 갖고 가시니까요. 대신에 이제 요런 거 할 때 그러니까 내가 인테리어에 대해서 얼마나 알아야 되느냐 했을 때는 사실 어 인테리어 성공하는 비법이랑도 연관되어 있는데, 인테리어를 하려고 했을 때 팀들만 세팅이 제대로 되어 있고 중간에 이제 역할을 해줄 사람만 제대로 되어 있으면은 가능하면 내가 기술적인 거를 얘기 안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제일 좋습니다. 조건은 팀의 예, 퀄리티와 중간에 역할을 해주고 있는 사람의 퀄리티는 있어야 되죠. 예. 왜냐하면은 어, 오히려 내가 지시를 잘못해가지고 어, 안 좋게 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여기도 요걸 덧방을 하실 건데 얘를 철거할 때 어, 나는 여기다 덧방할 거니까요 라는 것만 전제해 주시면 돼요. 예. 얘를 덧방했을 때 얘가 철거를 했는데 이게 삐죽삐죽 나와 있으면 얘가 그러면 덧방이 또 안 되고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그걸 얘기할 테지만 어, 내가 하고 싶은 걸 얘기하면 됩니다. 예, 여기 덧방하고 이렇게 평탄화 할 겁니다 라고 해놔야 그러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끝. 그건 아니에요. 대신에 들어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요걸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파가지고 나중에 덧방하시기 편하게 예, 이렇게 좀 낮춰 놓을게요. 요 얘기는 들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내가 어디 들어보니까 이걸 이렇게 낮게 하고서 뭐 까야 된다라는데 이렇게까지 얘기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내가 한번 그렇게 기술적인 얘기를 지금 얘기하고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 그 얘기를 안 하면은 작업자들도 약간 피동적인 느낌으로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그냥 슬렁슬렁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것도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물론 소통이 중요한 거고, 내가 하고 싶은 걸 얘기하고 그러면 의견은 어떠십니까? 라고 역으로 물어보면 거기에서 피드백이 들어왔을 때 고객님은 뭐 한다? 컨펌. 그래서 기술자의 영역이랑 그리고 이제 내가 시키는 사람의 영역이 딱 나뉘어져 있어야 됩니다. 인테리어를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그런 거예요. 내가 기술자에게 알려주려고 했을 때 그러면 어떤 게 이제 밑에 깔리냐면은 이 사람 분명히 모를 거야. 내가 알려줘야 돼. 라는 전제가 깔리게 되죠. 만약에 이 사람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할 만큼 팀 수준이 떨어진다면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고요. 어, 팀 수준이 떨어져서 내가 지적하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은 어디에 들어오느냐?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팀을 수준 이상의 팀을 써야 되는 거는 절대적입니다. 그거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여기 뭐 십이 밀리미터 문선 하고 싶습니다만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술적인 거는 기술자들이 저를 이해시키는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으로, 예, 이렇게 이해시켜 주시면 어떻게 한다? 컨, 예, 컨펌을 해준다. 그러면은 실수가 거의 없어요. 하다못해 저는 여기다 이거 뚫을 거고요. 저긴 저기다 뚫을 거고요. 기본적인 건 좋은데, 어, 좀, 좀 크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 저는 공기청정기를 이쪽에다 좀 놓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그쪽에서, 아, 그러면은 위치는 여기가 좋겠군요. 라고 티키타카를 주고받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전 여기다 이걸 뚫을 거고요. 저긴 저기다 뚫을 거고요. 예. 최종적인 뭐 개수, 그리고 뭐 사이즈, 이거를 지시하는 순간 듣고 있는 사람은 피드백을 줄, 이게 지금, 예, 이 회로가 안 돌아갑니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뚫어놨는데 나중에 고객님은 헉, 이거 해놨어야 되는데 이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 이야기의 흐름을 좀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이 좀 약간 큰 그림으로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예. 그렇게 해야 나중에 실수가 없습니다. 여긴 단열재 몇 티 쓸 거고요. 저기는 뭐 다르게 해주시고요. <laughs> 여기는 뭐 방수합판 써주시고요. 좋아요. 하지만 그거를 뱉지는 마시라는 거예요. 그랬다고 해서 뭐 공부하지 말아라. 전혀 뭐 그거에, 그거에 대한 뭐 사전 지식에 대해 뭐 알 필요 없다. 이거는 아닙니다. 그거를 뱉을 필요는 없다. 내가 알고 있는 거는 내가 갖고 있다가 원하는 것. 내가 여기다 방수석을 넣어야 된다는 건 여기다 뭐 어떤 방수 관련된 마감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예, 마감에 대한 것만 툭 얘기해주고 예, 한번 역으로 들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어? 내가 반드시 여기는 방수석을 넣어야 된다고 내가 들었는데 얘기가 없어. 그러면 한번 살짝 겉대만. 예. 그러면은 정합적, 아, 네, 그렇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느낌 오시죠? 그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요, 인테리어가 망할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첫날은 이제 마루 나가는 것보다는 가구 나간 다음에 마루가 나갑니다. 왜냐하면은 마루를 먼저 철거하면은 가구 밑에 깔려있는 마루는 좀 뛰기가 애매해요. 그래서 예, 가구라든지 나무류, 예, 막 뛸 수 있는 거 그렇게 들어가시고, 한쪽에서는 지금 이제 철거하고 계시니까 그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시끄러워도 좀 이해해 주세요. 요게 한 두께고 깐 건데 요거 한 두께 여기까지 빼야 돼요. 여기까지 한 이만큼 나오거든요. 저 정도는 해야. 여기는 덧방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은 예, 다 덧방하고 싶었는데 여기가 예, 이탈 현상이 있다고 우리 탈 팀장님이랑 대화하면서 나와가지고 얘를 털어내는 순간 예, 그렇게 되면은 여기 또 예, 방수도 조금 이제 이쪽 깨지고 그래서 예, 그냥 일단 다 걷어내는 걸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야매로 하면요 <laughs> 다 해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이 방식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야매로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립니다. <laughs> 어, 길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야매로 하는 것까지 다 말씀드려요. 그럼 그걸 허락하실 거냐? 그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 야매로 하는 거 어디서 알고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야매로 하죠. <laughs> 그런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 뿐이에요. 예. 그래서 그것까지 알려드려요. 그러면 아, 요건 야매로 해도 되겠다. 음, 그럼 야매로 하시고 예. 아, 이거 안 되겠는데 그러면 그렇게. 그래서 이 방식이 제가 강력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어떤 식으로 인테리어가 들어갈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알고 가시는 겁니다. 다. 예. 그냥 나는 아니 괜찮아. 예, 그냥 이렇게 해줘 <laughs> 하면은 음, 모르고 넘어가고 끝나는 것도 있는데 이 방식으로 하시면 다 알고 가시니까 그랬다고 해서 어, 내가 알아야 되는 게 많지 않을까? 그러지 않아요. 예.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보여요. 예, 제가 그게 보이게 설명도 해드리고 그러면은 우리 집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어디에 얼마가 뭐로 들어가는지 싹 다 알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는 음, 요런 걸 또 이제 턴키업체에서도 잘 하시는데 소통의 부재가 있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고, 예. 그래서 어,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예, 컨설팅 해드리는 방식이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보이시죠? 그리고 철거하시는 분들이 하다가 아, 저희가 철거할 때 용역을 요즘에 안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체크할 게 많은데 외국인 분들이라든지 소통이 안 되거나 프로가 안 오면은 오히려 부셔먹거나, 네, 누수 현상이라든지 뭐가 좀 이탈 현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책임감도 없고, 네. 현장에서 뭐 엉망이죠. 다 오히려 부셔먹고 가는 경우도 있어서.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어, 전체 공사 쪽으로 가도 마찬가지긴 한데 조금 퀄리티 있는 팀을 쓰시는 게 나중에 골치 썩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장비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비, 예, 자기 손에 익숙한 장비를 써야 효율도 높아지고, 어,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용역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빌려온 장비, 예, 막 대여해준 장비 있잖아요. 대여해준 장비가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뭐 한 번 빌리는데 뭐 이만 원, 삼만 원, 뭐 오만 원짜리 빌려가지고 툭 던져준다 하는 거, 그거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철거도 최소한 좀 퀄리티가 있어야 되고, 전체 철거가 됐건 부분 철거가 됐건, 예, 그렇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상업 철거랑 또 인테리어 철거랑 또 달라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좀 많이 있어서 인테리어 철거는 좀 예민하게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 좀 정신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영상 끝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어떻게 바뀔지, 예, 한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바로 <laughs> 말이. 하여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